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영광스러운 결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까지 성막 건설이 끝나고 내일 제사장 의복을 제작하기 전에 오늘 하나님은 성막 건설에 대한 결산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성막 재료의 물목을 계산하였다고 말하는 이 내용이 전체 내용을 이끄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 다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성막 건설의 리더였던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업적을 말하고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금, 은, 놋이 얼마나 들어갔고 성막의 어떤 부분에 사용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결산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의 곳곳에 결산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내용들이 많이 있죠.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결산할 날이 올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부르심과 함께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오홀리압의 재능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는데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보면 브살렐에게 주신 능력도 언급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신 자들에게 지혜와 지식보다 먼저 주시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하나님께서 재능을 주셨고 무엇보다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막 건설에 들어간 물품을 결산하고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일 장부터 오늘 본문까지의 흐름을 쭉 생각해 봤을 때 오늘의 이 결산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의 마음에 대한 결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짧게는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대표되는 우상숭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에 대한 결산이고, 좀 더 길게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애굽의 노예로 살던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으로 변화되어 왔는지에 대한 결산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귀금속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기쁨과 정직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즐거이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닥쳐도 애굽의 삶이 나았다고 다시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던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벨의 제물과 아벨을 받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성막과 성막에 담긴 백성들의 마음을 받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언젠가부터 내 안에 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전은 지금도 여전히 참 볼품없고 작습니다. 그러나 때마다 하나님은 내 안에 기쁘게 거하고 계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한다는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형편이 나아짐으로 더 많은 헌금을 드리고 더 많은 봉사를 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결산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결산은 언제나 너의 마음을 누구에게 주고 있느냐를 물으신다고 생각됩니다. 하늘의 하늘이라도 담지 못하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이 성전에 하나님을 담겠습니까? 라고 마음을 드렸던 솔로몬에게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약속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내 마음은 어느 곳보다도 깨끗하고 정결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마음으로서 주의 성전이 지어져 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있는 성막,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거룩한 처소로서 지어져 가고 있는 나를 중간 결산하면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 최종적으로 영광스러운 결산을 하게 되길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